호텔신라 2024년도 1분기 실적을 Throughput 회계로 분석하고 연말 매출까지 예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출은 42.8% 증가했는데 영업이익은 반대로 24%가 감소했습니다. 상품 회전율은 1회전으로 나오고 PBR은 4.03으로 높게 평가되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필요하시면 1.5배속을 보시기 바랍니다. 먼저 원가회계 손익으로서 매출이 6,500억 원대로서 42.8% 증가했는데 상품은 13.2%를 줄였군요. 결과적으로 영업이익이 118억 원으로서 24%가 감소했습니다. 이 원인은 재료비라고 여기 표현이 되어 있는데 상품 매출원가라는 표현을 안 하고 있습니다. 호텔신라는 54.5% 더 높게 증가했으니까 이것 가지고도 상품 매입 가격이 많이 올랐다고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아니면은 반대로 판매 가격을 내려서 매출을 좀 더 증가시켰는지 몰라도 싸게 팔아가지고 그 영업이익이 내려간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해 볼 수도 있겠어요. 호텔신라는 국내에서 유일하게 매출원가 용어 대신 재료비로 표기하고 있다. 이것 하나만 해도 획기적인행위이다. 또한 판매관리비 용어도 인건비와 기타 비용으로 분리해서 표기하고 있다. 비록 유통업으로서 가공비가 배부되는 재고자산이 없기는 해도 Throughput 개념을 인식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영업이익이 내려간 원인에 대해서도 좀 구두로 얘기했는데 그걸 Throughput 분석을 통해서도 다시 한번 전개를 해보죠. 상품 유통업은 사실 그 원가회계 손익이나 결과나 Throughput 회계 결과는 동일합니다만은 접근하는 게 조금 다르다고 볼 수 있겠죠. 매출에 비례하는 매출 재료비 54.5% 증가한 거, 이게 11.7%나 매입 가격이 높기 때문에 매입 가격이 상승했다고 그렇게 인상이 됐다고 그렇게 추정이 됩니다. 스루풋율이 그래서 4.7% 내려갔고요. 가공비 없는 거고 제조업이 아니니까 판매관리비가 31.7%, 호텔 신라에서는 기타 인건비 포함해서 하는 얘기를 저는 여기다가 묶었습니다. 생산성 떨어졌고요. 영업이익은 원가회계 영업이익하고 똑같이 나옵니다.
재고자산 내역을 보면은 상품이 610억 원이 감소했어요. 전년도에도 522억 원이 감소했습니다. 옛날 악성 재고를 자꾸 싸게 파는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들어가네요. 비용의 성격적 분류 내용에서 회사는 호텔 신라는 재고자산의 변동 표기를 상품 매입액을 포함시켰어요. 비합리적인 표기 방법이라고 보고 분석자가 재고자산 상품 증감액을 적용, 상품 매입액을 풀이했다. 이 재고자산 변동액하고 상품 매입액을 호텔 신라는 묶어가지고 재고자산의 변동이라고 표기했는데 그렇게 표시하면 안 됩니다. 솔직히 남들 다 그렇게 안 하는데 왜 자기네들이 무슨 독불장군이라고 그렇게 표현하는지. 자꾸 이렇게 묶어버리면은 뭐가 뭔지 모르게 되니까. 원재료 사용액이 있긴 있어요. 이게 이제 무슨 제품 만드는 게 아니고 호텔을 하니까 아마 그 호텔 레저 이런 부분에 쓰는 건데 뭐 제품 만드는 게 아니고 다 먹는 거라든지 이런 거니까 다 그냥 다 없어지는 거죠. 그만큼 투입이 되는 거죠. 운영경비가 32.7% 증가했어요. <clears throat> 뭐 그 정도입니다. 여기서 볼 수 있는 게. 그래서 재고자산 회계 투명성 3단계로서 <clears throat> 상품 증감액은 제가 맞춰준 숫자이기 때문에 의미가 없고요. 또 총 제조비용이지만 총 상품 비용이라고 표현하면 되겠죠. 그것도 일치는 합니다. 다만 현금 흐름표가 좀 중요한데 현금 흐름표 기준 재고 증감 검증에서 문제가 발생했다. 재고가 감소한 금액보다 229억 원이 더 현금이 들어왔다. 그 갭을 추적할 단서는 찾을 수가 없습니다. 이게 현금 흐름표에서 플러스면 현금이 들어왔다고 인식하는 거거든요. 572억 원인데 재고자산 재무상태표 전체 재고자산은 344억 원뿐이 감소를 안 했어요. 그러니까 229억 원의 현금이 어디서 더 들어왔어요. 전년도는 안 그렇죠. 그 차이는 있어도 이 현금 흐름표가 안 맞으면은 재고자산 회계를 그 투명성을 인정할 수가 없습니다. 현금 흐름표가 뭐가 잘못된 것 같아요. 아니 현금 흐름을 이렇게 현금 흐름표가 잘못될 리는 없을 것 같고, 재고자산 명세가 왜냐하면 현금 흐름이 틀리면 모든 게 부인이 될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재고자산 명세가 뭔가 잘못된 거 아닌가 뭐 이런 생각도 해보게 되는데 그게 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솔직히 외부에서는. 운영 경비 중에서 인건비가 427억 원이 집행이 됐는데 전년보다 9.5% 증가했고요. 직원 수는 35명이 증원이 됐습니다. 평균 임금은 8,200만 원으로 7.6% 상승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노동 생산성 상승했습니다. 모든 비용을 기타 비용으로 묶어버렸는데 42.8%가 크게 증가했어요. 생산성에 대한 자료 참고해 주시고 두퐁 ROI는 2.2%로서 전년도보다 0.8% 하락했습니다. 요것은 두퐁 ROI는 경영진 평가지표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뭐 평가 절하를 받아야 되겠죠. 임원진들이. 경영평가지표로서 상품 회전율이 1회전입니다. 3개월에. 뭐 유통업으로서 매우 느린 거죠. 전국 그 면세점에 깔려 있으니까 뭐 그럴 수도 있겠다 생각하지만은 그래도 유통업이라면은 이게 회전율이 좀 높아야 될 텐데 전시용도 필요하겠지만은 스루풋율은 4.7% 내려갔어요. 이렇게 역방향이면은 이것도 상품도 분식회계 개연성 가정을 세울 수밖에 없습니다. 문제는 이자부채 레버리지율이 72.2%나 되는데 50%가 넘으면 일반적으로 경영권은 뺏기거든요. 그런데도 이 호텔신라가 굳건한 이유는 아마 채권자가 삼성생명일 것 같은 그 계열사에서 돈을 꿔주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매출 채권 수금 속도보다 매입 채무 지급 속도가 좀 느린데 이 매입 채무 지급 속도를 더 빨리 해주어야 상품 매입 가격 할인 여지를 좀 만들 수 있지 않겠냐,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돈을 늦게 주다 보면 3개월에 2.5회전이면 그렇게 늦은 것도 아닙니다만은 더 빨리 줄 수 있는 방법도 뭐 있지 않겠냐. 그런 걸 생각해서라도 조금 더 할인받아서 구매할 수 있는 그런 게 있지 않을까 그렇게 해요. 아까 그 현금 흐름이 안 맞는 게 영 이 논리적 전개가 다른 게 뭐 싸게 팔았냐 안 팔았냐 이런 거에 이게 갭이 좀 너무 커서 그게 저기 그 재고자산 명세가 잘못된 거 아닌가 자꾸 그런 생각이 들어가네요. 재고는 줄어들고 있는데.
그래서 지금 역방향은 상품 회전율이 상승했고 Throughput율은 하락을 했는데 분식회계 개연성 가정을 하면은 요 뭐 원재료 가격이지만 유통업이니까 상품 매입 가격이 하락했고 판매 가격은 인하된 거로 그렇게 입증을 해야 됩니다. 반증 추론으로. 아니면은 수량으로 이 재고 회전율이 상승한 걸 보여주면은 요거 다 무시하고 인정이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하나도 이 상품 매입 가격이나 판매 가격을 공시를 안 한다는 거죠. 이렇게 표현이 될 수 있습니다. 면세품은 상품 유통업이니까 원재료 등 생산 설비가 없다고 가격 추이를 공시할 의무가 없다. 뭐 이런 식으로 표현이 돼 있어요. 공시 메뉴는 제조업 중심 용어니까 의당 유통업은 상품 가격 추이로 공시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이런 왜 이익이 내려갔느냐 뭐 이런 거를 추적을 하고 그런 이제까지의 과정을 쭉 목록표를 만들어 보면은 Throughput 손익계산서에서 상품 매입 가격 상승 1차 추론을 했고요. 비성분에서는 그걸 추론할 수가 없고 가공비가 없으니까 경영평가지표에서 역방향입니다. 그 분식회계 개연성을 하는데 반증 추론은 상품 매입 가격이 하락하고 판매 가격도 하락해야 돼요. 근데 공개된 데이터가 없어 검증이 불능합니다. 호텔 신라가. 그래서 실제 상황을 제가 보면은 상품 매입 가격 상승에다가 판매 가격은 하락했을 것이다. 그러니까 그 재고를 줄인다고 좀 싸게 좀 팔지 않았겠느냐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요거는 이제 그 판매가 작년도 전체 매출액에서 1분기가 한 30% 됩니다. 진도율로 보면은. 그래서 연간 요거 예상 121% 예상을 해서 그 좀 판매 계획을 세워보는 거로. 그래서 1 더하기 320을 합니다. 그러면 420 이렇게 좀 되는데, 좀 더 그러면은 이게 420이 돼야 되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하지만은 전년도 증가분대로 300% 하면은 그 30%는 이미 먹고 들어온 거기 때문에 그냥 320만 좀 더 추가를 해줬어요. 뭐 실적률이 있지만은 이제 그 연간 거 할 때는 단순 4배 한다. 그런데 이제 산식을 1 더하기 300% 이렇게 그 산식을 만들었기 때문에 그래서 2조 5천 정도 할 거로 보고 그것까지 나오는 과정에 매출원가, 요 밑에는 매출원가 산출액이고 재고가 13% 계속 감소한다고 하는 전제 조건에서 한 2조 5천억 정도 할 것이다. 그런데 재고 계획은 과연 누가 세울까? 그냥 많이 팔면은 그냥 당연히 나오는 거고, 그렇진 않죠. 상품을 또 매입을 해야 되고 그러는 거니까. 그래서 그 판매 계획을 실행한 결과는 이 재고 증감폭이 커가지고 그 원가 사고 방식으로는 한 2조 5천억 정도 되는데 영업 사고 방식으로는 재고 증감을 감안 안 하면은 2조 한 4,760억 정도 돼요. 그러면 뭘로 선택할 거냐? 좀 도전적인 목표를 잡아보자. 그래서 2조 5,200을 하게 되면은 404억이 남는다. 이렇게 되는데 계획보다는 한 500억이 남아야 되는데 400억이면 100억이 부족하지 않느냐. 그래서 1% 더 해보면은 매출을 열심히 좀 노력을 해서 그러면은 한 579억 정도 나올 거로 그렇게 이제 계획을 세워보죠. 그런데 그 판매를 더 안 하고 상품만 그냥 그 유통업이니까 늘었다고 한다면은 그 가만히 있어도 934억은 나와요. 여기 그 계약은 400억인데 재고만 늘려도 그 원가 회계는 그 이익이 934억으로 판매에서 노력한 것보다 더 이익이 나버립니다. 이 유혹에 안 넘어가야 됩니다. 이렇게 표현해 볼 수 있겠어요. 재고를 14% 증가시키면 562억 원이 늘어난다. 재고 증가가 여기 562억 원이 마이너스는 여기에서는 이제 늘어나는 겁니다. 그 결과 원가회계 산식에 의거 529억 원의 영업이익, 여기 영업이익이 529억 원이 늘어나는데 33억 원의 재고를 더 산 꼴이에요. 그렇게 해석할 수 있고, 재고를 증가시키는 것은 유통업에서는 그래서 어리석은 짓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Throughput 회계로 예상을 해보면 똑같이 320% 적용해서 운영경비 기준으로 뽑으면은 2조 7천억이 나와요. 그 다음에 매출 재료비 그 실적 그대로 320%에도 2조 7천억 정도 나오고, 요거를 실행을 해가지고 2조 7, 계약을 2조 7,320억 아주 그냥 단단히 뭐 조금만 빼고 하면은 1억이 남게 돼 있습니다. 뭐 아까 그 상품 매출액이 작아도 그런데 이거는 이렇게 이제 나오거든요. 실적대로 하면은. 그래서 이 방법, Throughput 쪽에서는 재고 회전율을 상승시키는 방법으로 그게 솔직히 더 매출을 한다는 얘기죠. 5.3% 증분을 시키면은 매출 재료비도 그 상품 재료비도 5.3% 늘어난다고 그렇게 인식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그 2조 한 8,700억을 하게 되면은 매출 재료비 좀 증가하죠. 여기 그 증가한 겁니다. 이쪽은 그대로 가져오고 Throughput까지는 뭐 똑같은데 이제 여기에서는 이제 여기 그 재고 회전율 하려니까 여기 우측으로 다시 넘어와 가지고 그러면은 종전에는 그 운영 경비를 그냥 그대로 그냥 가져왔었는데 여기 운영 경비 매출을 더 하면은 좀 더 돈이 더 들어가지 않겠냐. 그럼 얼마만큼 더 들어가겠냐. 그거를 생각해 보면은 재고 회전율이 5.3% 증분하면은 이 운영 경비율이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새로 칸을 만들었어요. 36%입니다. 36%. 그걸 곱하면은 1.9%가 맥시멈 더 최고 투자를 거기까지만 하자. 그렇게 해서 그 운영 경비가 그 한 200억 더 들어가죠. 여기 이 보통 1조 원 있는데 1조 200억. 이렇게 되면은 그 결과가 지금 이익이 854억 원이 나오는데 그 이익 증가를 보면은 경비 증가는 194억 원 정도 투자해 가지고 이익이 362억 원이 더 나온다면은 이거는 해볼 만한 게임이다 이거죠. 더 노력을 해 가지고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또한 이 좌측에 있는 것은 그 Throughput 재고가 감소했을 때는 요 뒷장에 대해서 설명을 할게요. 재고가 감소했을 때 Throughput 회계 기준은 예가가 높게 나오고 원가 회계는 낮게 나오게 돼 있습니다. 그게 이제 분석 경험의 매트릭스 표로 만드는 건데 여기 해당하겠어요. 재고가 감소할 때 원가 회계보다 예가가 높게 나온다. 이렇게 좀 얘기할 수 있겠고, 이상하게 자꾸 식사를 과식을 한 모양입니다. 현금 재무지표로서 EAT 세후 현금 순이익이 398억 원으로서 전년도보다 감소했고 현금 수익률로는 2.1%로 하락을 했어요. 그리고 두 번째 EMS는 전체 사업활동을 통해서 들어온 유입된 돈, 아니 나간 돈이 1,014억 원이 나갔습니다. 그리고 최종 나간 돈도 1,001억 원이 현금이 유출이 됐어요.
Free cash flow로는 채권자한테서 2,896억 원을 차입을 했고, 그래서 레버리지율이 72.2% 더 증가를 했어요. 일반 기업이라면 이미 경영권을 뺏겼을 겁니다. 채권자한테. 주주 자유현금 흐름, 잉여현금 흐름을 자유현금으로 제가 이름을 바꿨는데, 이익배당인데 0.5에서 0.4%, 낮긴 하지만은 안 하는 것보다는 낫다. 이익은 그래도 조금 나니까 그런 느낌을 받네요. 주가를 보면은 56,900원으로서 전년도 동기보다 24,600원 하락했습니다. 그리고 PBR 장부가격 대비 4.03배, 그 다음에 이제 작년에는 5. 거의 6배 정도 됐었는데, 호텔신라가 쓸데없이 가격이 많이 올라간 것 같은 기분이 들어가네요. 삼성생명보험이 7.42% 지분을 가지고 있고, 연금공단이 6.63%, 삼성전자가 5.11%, 외국인이 14.66% 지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호텔신라 이 면세점업이 좀 잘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나라 면세점업이 잘 된다는 얘기는 관광업도 잘 된다는 얘기니까. 그리고 또 이 미주 이런 미국 지역 이런 데도 활발하게 진출한다고 하는 그런 얘기가 있으니까, 보통 면세점업도 이제 화장품도 같이 다니고 그런 거로 인식을 합니다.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